할렐루야. 네, 주일오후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환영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경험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고 있는 호세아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 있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게 해줍니다. 먼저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활동했던 시기는 여로보암 2세가 다스리고 있었던 시대였는데 앗수르에 의해서 공격당하고 무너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나라의 상황은 번영하고 또 풍요로운 평화로운 그런 상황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정말로 건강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속은 부패하였고 모든 정의가 무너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드려지지만 우상숭배가 함께 자행되고 있었고 하나님을 깨닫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은 백성들의 삶에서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여호와를 향한 예배는 형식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겉에서 보면 평화롭고 번영하고 있었지만 그 속은 다 썩어 있었던 어두웠던 시기에 호세아는 하나님께 선지자로서 부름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보이시는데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명령하신 것은 굉장히 독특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가지신 성경 통해서 호세아 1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1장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서 결혼을 하라는 것이 바로 호세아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명령이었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였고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선지자가 음란한 여인, 창녀와 결혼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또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신부로 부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신부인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속한 듯 겉으로는 보였지만 바알을 숭배하고 바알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고 백성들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들조차도 우상 숭배를 하는데 사용하였고 우상이 자신들에게 베풀어줘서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호세아 2장 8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하나님께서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로 인하여서 먹고 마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서 우상숭배를 위하여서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백성들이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숭배했던 이유는 바알이 그들을 풍요롭게 해준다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상은 헛된 것일 뿐이었지만 바알을 숭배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삶에서 누리고 있는 풍요가 바알이 누리도록 허락해 준 것으로 믿고 바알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있었고 그들이 바알에게 바치고 있는 것 역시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우리들이 감히 하나님의 마음을 다 헤아려 볼 수는 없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만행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지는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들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고 사랑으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또 사랑으로 그들을 채우셨지만 그들은 그 모든 것이 헛된 우상이 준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셨을까요? 선지자 호세아와 음란한 여인 고멜의 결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랑을 따라서 나서는 고멜이라는 여인은 이스라엘의 상황이 얼마나 음란한 상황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와 고멜이 결혼한 이후에 그 자녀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메시지를 말씀하십니다. 우리 먼저 1장 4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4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아멘. 첫째 아들의 이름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이름의 뜻에는 흩트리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곧 앗수르에 의해서 무너지게 되고 포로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무너지고 백성들이 포로로서 흩어져서 살아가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그 자녀의 이름을 통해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6절과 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시작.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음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들을 낳은 이후에는 딸을 낳았는데 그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였습니다. 로루하마라는 이름의 뜻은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나라가 이방 민족의 손에 의해서 무너지고 또 기약 없어 보이는 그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게 될 상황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 가운데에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힘든 생활을 하지만 어떠한 긍휼도 기대할 수 없었던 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혹독한 세월을 보낸 후에 다시 그들을 구원하실 것까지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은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이 의지했던 이 세상의 군사력이나 무기 같은 것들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신비로, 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으로 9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아들을 한 명 더 낳게 되는데 이름이 로암미입니다. 이 로암미라는 이름은 내 백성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 관계를 깨뜨리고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도 더 이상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지 않겠다고 경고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북이스라엘에 비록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남아 있었지만 그것은 형식적인 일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서 받지 않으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이 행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을 떠나서 행하고 있는 거짓되고 죄악된 행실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을 심판하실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심판에 대한 경고하시는 것을 가볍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깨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북이스라엘을 향한 이 하나님의 경고를 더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는 우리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북이스라엘의 모습과 다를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정의가 무너져 있었고 부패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음 아픈 현실이지만 지금도 우리들은 뉴스를 통해서 볼 때 부패한 권력자들에 대한 모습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패함은 비단 권력자들의 국한된 모습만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기보다는 쾌락을 쫓아서 살아가고 스스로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최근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 중 한 가지가 바로 마약 문제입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도 마약 청정지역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수처리장에서 성분 검사를 해보면은 그 지역에 마약을 하는 사람이 있는지 마약이 검출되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국에 있는 하수처리장에서 그 성분을 검사해 봤을 때 마약 성분이 검출되지 않는 곳이 없다고 합니다. 청소년들까지도 마약을 접하게 되었다는 기사를 찾아볼 수 있고 피자 한 판 가격이면 마약을 어렵지 않게 구입할 수 있다는 기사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미 대한민국 땅에도 마약이 퍼질 대로 퍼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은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얼마나 쾌락에 빠져서 그 쾌락을 쫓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역에서 축제가 열리는데 축제마다 판매하는 음식들이 바가지 가격이라고 논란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축제에서 판매하는 그 음식들이 바가지 가격으로 논란이 되는 이유는 소비자들이 그 상품을 받았을 때 합리적이지 못하고 그 가격이 정직하지 못한 폭리를 취하는 가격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문제가 되자 축제를 여는 지자체에서 관리를 하는 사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축제에서 판매하고 있는 음식들이 정직하게 판매되고 있다기보다는 과하게 부풀려져서 판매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단적인 상황으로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정직한 마음보다는 자신의 욕심을 따르고 있는 상황이 그냥 흔하게 펼쳐져 있는 것을 잘 보여주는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있는 교회라고 해도 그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의 부패함, 부정직함, 욕심 등은 마음 아프지만 우리들이 이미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교회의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들의 모습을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이 예배 자리에 있는 것, 기도 자리에 있는 것 등 종교적인 모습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결코 보증해 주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 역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제사와 예배가 있었지만 그것은 형식적인 종교 행위였을 뿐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제사로서 예배로서 받지 않으셨습니다. 교회에서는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들이 성도로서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또한 그것을 지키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들은 모두 의미 없는 일일 뿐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현실에서 정의가 무너지고 부패하고 쾌락을 쫓고 욕심을 쫓고 또 교회에서조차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보다 이 세상에서 더 사랑하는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을 따라서 온전히 살아가는 것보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는 결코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들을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말씀에서 죄악에 빠져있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경고를 볼 때 하나님께서 그런 죄악들을 미워하시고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말씀하시고 경고하신 심판은 멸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3장에서, 호세아 3장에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명령하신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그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호세아와 결혼했지만 음란한 여인이었던 고멜은 온전히 그 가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사랑을 받아서 음녀로서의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고멜을 찾아가서 값을 치르고 다시 고멜을 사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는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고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고, 나도 네게 그리하겠다고 이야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아내를 다시 값을 치르고 데려오고 다시 나와 함께 하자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합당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보이고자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행하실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였고 그들을 세우셨고 먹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하며 우상을 사랑하며 그 백성들이 떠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떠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루시기 위해서, 다시 부르시기 위해서 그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그 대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값을 치르시고 하나님을 버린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우리들은 호세아의 말씀을 보면서 고멜을 손가락질하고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들을 모르고 어떻게 우상의 공으로 돌릴 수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다른 것들을 사랑한다고 떠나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선한 것들을 버리고 정의를 버리고 악을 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 이것들에 대해서 손가락질하며 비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우리들 자신이 북이스라엘 같은 모습이고 고멜 같은 모습이었다는 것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값을 치르고 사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고 방탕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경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은 알지도 못하고 이 세상을 헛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장 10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1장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부패한 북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도 여전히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고 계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이루려고 계획하고 계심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이루시는 것은 바로 백성들이 그들의 패역한 삶을 살아가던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음란하게 살아가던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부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들이 이전의 삶의 모습이 어찌 되었든 이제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전히 우리들에게 무너져 있는 삶의 자리가 있다면 바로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아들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